한국은 곧 추석이 돌아오죠? 한국 전통 과자가 강정이잖아요. 전통 과자를 건강한 재료로 명절에 먹을 김깨 강정과 소이랩 강정 두 가지를 준비해 보았어요. 김깨 강정과 소이랩 강정은 만들기가 아주 쉽고 건강하면서 참 맛있습니다. 바삭하고 달콤한 맛이 일품이에요. 간식이나 생일 선물 그리고 명절날 잔치상에 올려놓으면 인기 만점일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한번 먹어보면 그 맛에 좀 깜짝 놀라실 거예요. 강정에 필요한 재료부터 소개할게요. 참깨 이분의 일 컵, 해바라기 씨 이분의 일 컵, 꿀 삼분의 일 컵, 김밥 김 두 장, 소이랩 두 장을 준비해 주세요. 먼저 깨와 해바라기 씨는 깨끗이 씻어서 말린 후 사용하세요. 물기를 빼둔 참깨 이분의 일 컵을 미니 오븐에 종이 호일을 깔고 삼백십 도로부터 육 분 정도 구워줍니다. 온도가 조금 높으면 삼백오십 도에서 오 분 정도 조절해 보세요. 깨가 살짝 익을 정도만 구우면 됩니다. 해바라기 씨 이분의 일 컵도 삼백칠십 도에서 칠 분 구워주세요. 다음은 강정이 잘 뭉치도록 꿀 시럽을 만들어 볼게요. 팬에 꿀 삼분의 일 컵을 넣고 중약불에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약불로 낮춰주고 구워주세요. 구워둔 참깨를 팬에 넣어 넣고 해바라기 씨도 넣어서 이 분 정도 잘 저으면서 섞어주세요. 김 한 장을 도마에 올려서 그 위에 재료를 깔아줍니다. 그 위에 김 한 장을 덮고 밀대로 눌러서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. 종이처럼 빳빳하게 되면 가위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돼요. 꿀이 들어가서 냉동실에 보관하세요. 그러면 더 바삭하게 먹을 수 있어요. 이 맛은 꼭 초콜릿 맛 같기도 하고 유명한 과자 맛이 나서 아주 맛있습니다. 아이들도 아주 좋아해요. 이 소이랩은 채식에 많이 사용되는 재료인데요. 타일랜드 제품입니다. 아마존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어요. 제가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필요하면 링크로 구매해보세요. 소이랩으로 비건 스시를 만드는데 김처럼 소이랩의 강정을 만들어 보았더니 아주 담백하면서 고소합니다. 영상으로 만드는 순서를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해바라기 씨 이분의 일 컵을 미니 오븐에 넣어서 구워주고 참깨 이분의 일 컵도 미니 오븐에 구워주세요. 해바라기 씨와 참깨는 각각 삼백칠십 도 예열한 오븐에서 해바라기 씨는 칠 분, 참깨는 육 분 구워주세요.
팬에 꿀 삼분의 일 컵을 넣고 중약불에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끓이면서 꿀 시럽을 만들어주세요. 꿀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낮추어 주고 미리 구워둔 참깨와 해바라기 씨를 팬에 넣어서 이 분 정도 저어가면서 섞어주세요. 불을 끄고 도마 위에 김 한 장을 깔고 스패츌라로 고르게 가장자리까지 펴주세요. 장갑을 끼고 하면 아주 편리합니다. 김 한 장을 위에 올려서 밀대로 쭉쭉 밀어주세요. 특히 가장자리까지 손에 조금 힘을 주면서 쭉 펴주세요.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견과류를 추가해서 다양한 맛을 즐겨보세요. 이렇게 완성된 김을 가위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잘라서 냉동실에 보관하면 바삭함이 더 오래 유지될 수 있어요. 깨방정은 초콜릿 맛이 나면서 고소하면서 바삭함이 아주 맛있습니다. 소이랩도 김과 같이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요.